상하이, 대구 경북에 마스크 50만 기증, 네티즌 고마워요 상하이 어쩌고저쩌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했다는 거죠. 존나 미담이죠. 훈훈하네요. 마스크 고마웠어요. 2만 장을 받고 20만 장을 갚은 중국 도시. 뭔가 중국 애들이 굉장히 착하고 스케일이 있는 것 같죠? 네? 여기 보면은 인천시로부터 2만 장의 마스크를 지원받은 중국의 한 도시에서 한국의 코로나19가 확산되자 10배의 수량으로 마스크를 인천으로 보냈다라고 했는데 그 다음 다른 기사가 뭐냐? 이겁니다. 인천으로 보낸 마스크가 지아지바오라는 회사에서 만든 마스크인데 이 마스크가 적합한 마스크가 아니래요. 네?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맨 밑에 보면 이에 대해 인천시는 중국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은 마스크와 웨이하이시가 보낸 마스크는 다른 것이라고 해명했다. 그러면 뭐해? 회사가 같은데. 중국 애들 말을 믿어요? 응? 중국 애들 말을 믿냐고. 중국 애들도 의심이 돼서 중국 제품을 안 사는 마당에 우리가 중국 거를 믿느냐고. 중국 회사에서 만든 그 제품에 문제가 많았잖아요. 근데 그 제품은 아니까 괜찮다? 아니, 그 회사가 문제라니까. 중국은 그 중국 회사 자체가 사기를 쳐요. 그렇기 때문에 걔네들이 만드는 여러 종류의 마스크는요, 다 불량품이에요. 우리가 보낸 KF94 2만 장은 진짜 좋은 거로 보낸 거고, 쟤네들이 보낸 20만 장은 그냥 이런 거 뭐야, 이런 거 티슈, 이런 걸로 입 막는 거 만도 못한 그런 마스크 갖다 준 거라니까. 우리를 우롱한 거죠. 그런데도 기사는 이렇게 마스크 고마웠어요. 2만 장 받고 20만 장 갚은 중국 도시, 이런 그지 같은 기사나 쓰죠, 우리나라는. 그리고 이렇게 뭐 한국 중국의 정, 뭐 어쩌고저쩌고, 우리는 동반자적 관계, 함께 이 질병을 극복해 나가요. 이런 거지 같은 멘트 이렇게 날리면서 이렇게 중국 애들한테 고마워요 이런 개소리나 떨고 있죠. 응? 우리가 사기당하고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을 중국 언론, 아니 우리나라 언론에서 저렇게 태연하게 보도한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다? 앞서 얘기했던 중국이 다른 나라를 중국화시키고 매수할 때 쓰는 전략보다 언론기관을 장악한다 와 관련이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중국인 입국 금지 해달라고 청와대 국민청원 넣었더니 그 정부에서 말한 게 우리도 피해를 본다 이런 개소리 했던 거예요. 중국 입국 막으면 우리도 피해를 본다. 그리고 박능후라는 얘는 우리나라의 코로나19가 확산된 큰 원인은 중국에서 들어온 한국인이래요. 중국인이 아니라 중국에서 들어온 한국인이 병을 확산시켰대요. 근데 나는 이 말도 일견 동의해요. 왠지 아세요? 그 청도라던가 그 병원, 그 다음에 저기 요양원, 봉화요양원이라던가 이런데 일하는 사람들 한국 국적 받았을 겁니다. 조선족 아줌마들 한국 국적 받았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고향이 중국이야. 그러니까 중국 갔다가 돌아오겠지. 결국 이 사람이 얘기한 중국에서 돌아온 한국인이란 말은 맞아요. 근데 뭐다? 중국에서 돌아온 최근 한국 국적을 딴 조선인이겠지. 응? 요 얘기는 또 안 하죠. 항상 우리나라는 중국을 피해서 말을 합니다. 조선족이라도 한국 국적 딴 한국인은 맞으니까 그냥 한국인이라고만 얘기해버리지. 모토로 중국을 빈번하게 가요. 어? 일반 한국인이 중국을 그렇게 자주 갈 일이 있어요? 없지? 없는데 왜 가는 거야? 그 사람이 조선족이니까야. 딴 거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박 장관은 바이러스의 특성 자체가 검역에서 걸러지지 않는 사람도 돌아온다면서 열도 없고 기침도 없는 한국인들이 중국에 갔다 들어오면서 감염을 가져온 것이라고 설명했다. 맞죠? 저런 사람들이 한국 국적을 취득해서 중국 갔다가 와서 간병을 하니까, 요양사를 하니까, 퇴폐업소에서 일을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우한폐렴이 왕창 번져버린 거예요. 어? 틀렸어요? 맞지? 중국인 유입을 안 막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중국인 유입을 막았으면 이런 일은 안 생기는 거예요. 중국인에게 영주권을 쉽게 취득하게 제도를 안 열었으면은 이런 일은 안 생긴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해줬기 때문에 퍼진 거야. 우리나라에서 바이러스가 퍼지는 원인은 지금도 국내인을 중심으로 퍼지는 것보다는 중국인의 역할이 큽니다. 왠지 아세요? 저 병원 안에 있는 전체 환자들을 다 감염시킨 것은 조선족 요양사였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병원도 마찬가지고 퇴폐업소에서 하는 거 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응?
그래서 왕따 외교를 당하죠. 에스토니아에서 한국 오는 거 일방적으로 취소했죠. 이건 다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그리고 강경화 장관이 영국에 갔는데 영국 외무상이 자가격리해서 못 만났다? 어디다 대고 거짓말하고 뻥쳐요. 예? 그 영국 총리가, 영국 외무장관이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어? 만나기 싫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여러분 그런 거 안 해요? 사람들 만날 때 누가 이렇게 만나자고 하면 만나고 싶지 않을 때 뭐라 그래요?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몸이 아파서 다음번에 만나죠. 이런 얘기 안 해요? 내가 봤을 땐 이 영국의 외무장관이 그렇게 말한 것 같은데, 아, 우한폐렴 때문에 자가격리 좀 해야겠습니다. 말은 점잖게 해야지. 그 얘기 뭐야? 나 너 만나기 싫어해요. 업무적으로 만날 필요가 있으면요, 자가격리해도요. 아니 인터넷으로 얼굴 보고 못해? 영국 가서? 화상회의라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아니면은 저 사람 비서가 아니라는 이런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 통해서 업무적인 얘기 할 수 있잖아요. 허탕 치고 왔죠? 왜다? 너 만나기 싫어. 그 얘기예요. 그걸 갖다 또 포장하죠. 사실은 자가격리. 그걸 왜 이제 알았어? 응? 처음부터 알았어야지. 나중에 변명하려고 하니까 이렇게 말을 돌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많이 바이러스가 퍼진 데는 장하성이가 또 혁혁한 공을 세웠네요. 얘가 중국 입국을 금지시키려고 하는 걸 자꾸 장하성이가 풀어줬죠. 얘가 지금 주중대사죠. 에? 주중대사. 얘가 중국에 있으면서 도대체 얼마나 매수를 당했으면은 우리나라의 중국인 입국을 금지시키는 걸 얘가 다 풀어줬죠. 이게 인종 혐오고 인권을 무시하는 행위냐? 아니, 다른 전 세계가 다 그래요. 지금 우리나라 한국인도 그래서 걸리니까 어떻게 돼요? 전 세계 200개국 국가 중에 100개국이 한국을 입국 금지시켰죠? 에? 원래 그러는 거라니까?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아, 중국에 대한 정치적 인종 혐오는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개소리 하면서 계속 받아줘갖고 우리나라가 지금 중국만큼, 아니야, 중국을 능가하게 막 감염자 숫자가 증가하면서 어떻게 된 거예요? 다른 나라로부터 그렇게 인종차별, 인종혐오를 당하게 되는 거야. 하지 말라야지. 이거 누가 열어줬어? 장하성이. 다 친중파죠. 이런 애들이 친중파예요. 여러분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예?
이제는 중국의 코너에 몰리니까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 어디서 왔는지 진원지를 찾아야 된다. 얘기를 하는 이 와중에 박능후라는 사람은 뭐라 얘기해요? 그거는 중국에서 옮아온 게 온 한국인이 한 것이다. 이런 개소리 나오고. 그리고 이제는 거꾸로 중국 애들이 한국에서 바이러스 왔다고 개소리를 합니다. 이거 누가 얘기해도 아니잖아. 아니 전 세계가 다 알잖아. 어? 우한에서 시작된 거 전 세계에서 다 알고 있잖아. 그리고 그 당시에 우한 바이러스를 발견했던 그 중국인 의사 있죠? 죽었잖아 지금. 그럼 그 사람은 뭐야 도대체? 어? 그 사람이 검사한 사람이 한국인이었어요? 중국인 4명인가 그랬잖아. 그 사람들을 발견해서 연구한다면 사스의 변종 인플루엔자가 발생했다 라고 처음 말한 사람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이 발견한 중국인들은 뭐야 도대체? 어? 근데 이러한 일이 언제 있었느냐 하면서 벌써 여론을 벌써 돌리죠. 돌리고 있죠. 그러면서 또 그걸 또 우리나라 여론도 받았어가지고 그거를 그대로 다 신천지 쪽으로 돌려버리고 있죠. 방향을. 에? 신천지가 원인이 아니라니까. 이만인가 한 사람 형이 죽어갖고 뭐 장례식 치러 때문에 그 병원에 있는 조선족 요양사들이나 조선족 근무인들이 문제였다니까. 근데 그거 얘기 절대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좋은 점도 있죠. 중국인들이 떠나네. 아, 이건 대환영이네. 예, 제발 떠나라. 알아서 자기 돈 주고 들어가면 오지 마라. 이게 제 생각인데 여기서도 골 때리는 짓을 하죠. 법무부에 따르면 5월 6월 30일까지 자진 출국을 한 불법 체류자는 재입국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단기 방문 단수 비자를 발급받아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답니다. 법무부가. 이거 예전에 저희가 얘기했었죠. 조국이 법무부 장관이 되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 친중이라서 그렇다 그랬죠. 왜냐? 법무부 장관이 할 수 있는 권한 중에 무엇이 있다? 외국인 출입국을 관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거를 법무부 장관이 결정해요. 법무부 장관이. 그래서 그 법무부 장관이 지정하는 민간단체를 통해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들어오는 거를 관리할 수 있다고. 어? 친중 법무부 장관이 들어서게 되면은 조선족인데 한국인으로 국적을 취득한 조선족 사람들이 운영하는 용역업체 혹은 관광회사 뭐 등등등등 여러 단체를 이용해가지고 중국인들을 한국으로 무한대로 끌어들이는데 유입시키는데 이용해 먹는다고. 그래서 친중 정치는 안 된다고 한 거예요. 근데 조국이 안 됐더니 누가 됐어요? 추미애. 추미애 더한 여자지.
응? 그 2017년 12월 4일, 아니 12월 7일인가? 그 중국에서 있었던 세계정당 공산당 대회에서 기조연설했던 여자 아니야. 나는 시진핑의 중국몽을 지지하고 중국이 세계 평화에 기여할 것이고 중국의 일대일로를 지지한다. 이 말했던 여자 아니에요. 어? 공산당이지. 그런 사람이 법무부 장관 하니 이런 소리가 나오죠. 아니, 불법 체류자 쫓아내면 끝난 거지. 다시 또 받아들이겠다고? 근데 왜 이게 가능하냐? 법무부 장관한테 그 재량권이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한테. 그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본한테만 신경질 내죠. 예. 그러니까 일본도 열받으니까 어떻게 돼? 야, 한국인 금지시킨 거예요. 아, 나 이것 때문에 타격받았어요. 나 일본 가야 되는데 일본도 못 가고 있어. 응? 그래서 중국에서 아까 얘기했죠. 랴오닝성 앞에 보면 이런데. 어? 안 나오나? 아니, 근데 앞쪽에 있었죠? 랴오닝성 나왔던 거. 네, 지날게요. 중국의 몇몇 지역은 한국인 입국을 금지시켜요. 근데 중국인들이 정말 머리를 잘 쓴 거야. 공산당들이. 중국하고 하지 않고 중국의 각각 지방 특성들을 금지시킨 거예요. 근데 금지시킨 지역이요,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지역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인들이 저기 감숙성 가고 싶겠어요? 여러분, 감숙성 어딘지 아세요? 감숙성? 아니면 중국의 광시성 자치주 이런 데 가고 싶겠어? 안 가잖아. 한국인들이 자주 간 데가 어디예요? 산동성, 요녕성, 그 다음에 또 어디야? 뭐 북경, 그 다음에 샹하이, 강소성 이런 데란 말이야. 한국인들이 자주 가는 그 지역이 있어요. 근데 그 지역 성장이 입국을 금지하겠다는 거야. 그 얘기 뭐야? 너 한국인 중국에 오지 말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왜? 어차피 딴 데 안 가, 한국인들은. 거기만 가지. 그래놓고 그러죠. 중국 공산당. 아, 그거는 우리 공산당 중앙정부의 의견이 아니라 지방정부의 의견일 뿐이다. 이런 식으로 또 피해간다고. 어차피 그게 그건데. 응? 근데 그거에 대해서 항의도 안 하면서 일본에 대해서는 항의를 하겠대. 미친놈이죠. 강남에서 뺨 맞고 한강에서 화풀이하는.
Nationalists.